자, 이제 복소수 공부할게요. 자, 우리가 이런 숫자는 처음 보는데, 자, 무슨 뜻이냐면은, 음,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요 값을 생각할 거예요. 음, 제곱해서 예를 들어서 십육이 되는 숫자는 옛날에 했었지? 사 아니면 마이너스 사라고 했었죠. 제곱해서 오가 되는 숫자는 중삼 때 배웠죠? 루트 오나 마이너스 루트 오. 근데 제곱해서 음수되는 거는 중학교 때 안 배웠는데 약속을 할 거예요. 어떻게 약속하냐면 i라고 하는 걸 등장시켜서, 자, i라고 하는 걸 등장시켜서 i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게, 물론 마이너스 i도 제곱하면은 이거는 두 번 제곱하니까 플러스가 되고 얘랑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아, 이 i라고 하는 거를 우리는 약속할 거예요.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된다. 자, 이거를 이제 허수단위라고도 해요. 허수단위. 허수단위 i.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허수단위가, 이 i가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다. 어, 밑에 써있네요. 루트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제곱하면 루트 사라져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자, 특히나 이렇게 숫자가 되어 있죠? 이렇게 삼, 요거를 실수 부분이라고 하고요. i 앞에 있는 이 부호랑 숫자, 얘를 허수 부분이라고 하는데 이것들을 통틀어서 복소수라고 해요. 복소수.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이러한 실수들 있지. 이러한 실수들도 다 복소수예요. 어떻게? 어, 허수 부분이, 자, 이 숫자에서 이 허수 부분이 영인 거. 그것도 복소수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을 복소수가 이렇게 생긴 모양이 복소수가 되겠다. 만약에 a가 영이라면 이런 수, i 부분만 남죠? 허수 부분만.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렇게 허수 부분만 있는 거를 우리는 순수하게 허수만 있다 해서 순허수. 복소수 중에서도 이제 순허수. 그게 아니라 이제 실수 부분도 있고 허수 부분도 있는 거를 허수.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이 영일 때를 이것만 남죠? 실수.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던 모든 숫자는 이제 복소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문제에서 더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주긴 할 텐데요. 자, 어떤 a 더하기 비아이가 삼 더하기 칠 아이랑 같다라고 하면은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같고요. 이렇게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아요. 그래서 a는 삼, b는 칠. 만약에 이런 복소수가 영이라면 실수 부분도 영, 허수 부분도 영. 켤레 복소수는 허수 부분 부호만 바꾼 복소수예요. 오 더하기 이 아이의 켤레 복소수 말해봐라. 그러면 오 빼기 이 아이가 되겠죠. 음, 다시 삼 플러스 i의 켤레 복소수는 누구니? 삼 빼기 i가 되죠. 이게 너무 길잖아. 그래서, 그래서 기호로 삼 더하기 i 위에다가 이렇게 짝대기를 붙이면 얘가 삼 더하기 i의 켤레 복소를 말, 말하는 거예요. 켤레 복소수. 그래서 삼 빼기 i가 돼요. 자, 지금 뭐 머리가 어지러울 테지만 육 번 한번 볼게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사 더하기 이 아이랑 더하기 오, 뭐 빼기 육 아이가 있다. 아니, 뭐 오 더하기 육 아이가 있다. 그러면 덧셈은 실수는 실수끼리 더해요. 그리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더하면은 끝. 그러니까 더 이상은 못 더해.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은 더 이상 안 돼요. 빼기도 마찬가지. 빼기 해볼까? 빼기다 이러면 실수는 실수끼리 빼요. 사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일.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빼요. 숫자끼리 마이너스 사 아이. 자, 이제 곱하기도 해볼게요. 곱하기는 분배 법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곱하기 해라 이러면은 사, 오, 이십. 사랑 육 아이랑 곱하면 플러스 이십사 아이. 얘랑 얘랑 곱하면 십 아이. 얘랑 얘랑 곱하면 십이 아이 두 번 곱했으니까 i 제곱. 자, 그런데 우리가 뭐라고 약속했어요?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지? 그래서 곱해가지고, 자, 실수부, 여기가 이제 십, 마이너스 십이에요. 마이너스 십이. 그러니까 이십이고, 그래서 실수 부분 계산하면 팔. 허수 부분은 둘이 더하면 되니까 삼십사 아이. 자, 이렇게 곱하기도 분배 법칙을 하면 되겠고요. 자, 이제 나누기를 한번 볼까요? 나누기가 여기서는 제일 복잡해요. 자, 뭐냐면 오 더하기 이 아이 분의 사 더하기 뭐 삼 아이를 해라 이러면 분모에 있는 i를 복소수를 실수로 만들 거거든요. 그러면 뭘 곱하면 되냐? 바로 유리화하는 것처럼 반대부 켤레 복소수를 똑같이 곱하면 돼요. 계산은 계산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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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 법칙 해주면 되겠어요. 자, 칠 번은 다음에 설명을 해주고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주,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음, 제곱근이 우리 중삼 때 어떻게 했죠? 어떠한 요걸 만족하는 근을 x라고 하면 제곱해서 마이너스 구가 되는 숫자. 그럼 어떻게? 제곱이 없어지면 풀마 루트를 붙인다 그랬죠? 자, 그러면 이거는 지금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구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곱한 거잖아. 자, 바로 루트 마이너스 일이 i예요. 자, 루트 구는 나가면 이렇게 되겠어요. 제곱근은 요게 된다. 자, 오 번 실수 부분 말하세요. 삼. 허수 부분 마이너스 이. 이렇게 i 빼고 숫자만 말하는 거야, 개수랑. 구 번 실수? 즉 허수 부분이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 그러려면 곱하기를 해야 되겠군요. x, x제곱 i 마이너스 이엑스아이 플러스 사. 자, 허수 부분 어딨냐 보자. i가 붙은 거 여기랑 여기가 있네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영이 돼야 되겠죠? 자, 인수분해를 해야 근을 구할 수 있으니까 영 또는 이 합하면 이가 되겠다. 자, 다음 십이 번 순허수. 순허수는 실수 부분이 없이 이런 식으로 i 부분만, 허수 부분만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자, 실수 부분하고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을 알아야 되겠죠? 전개하는 수밖에 없어요. 자, 조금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나눌게요. 이렇게 곱하면은 x제곱 실수, ix제곱이니까 i로 묶어주면 이렇게 이, 여기 이엑스, 아, x도 있군요. x, 여기도 얘도 곱해야 되니까 사 엑스아이니까 여기 사 엑스 빼기 삼은 여기, 플러스 삼은 i가 있는 거니까 여기. 순허수는 i가 꼭 있어야 되니까 실수 부분이 영이 돼야 돼요.
자, 이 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겠네. 일, 삼. 그래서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삼인데요. 조심할 게 있어요. 왜냐면 요 허수 부분 있죠? 요 허수 부분? 요 허수 부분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얘가 영이 되면 안 돼요. 그러면 i가 사라지니까. 그럼 영이 되면 누구야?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삼이 영이니까 요거죠. 이 빨간색 숫자가 되면 허수 부분도 없어지기 때문에 순허수가 안 돼요. i가 살아있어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은 얘도 영 되게 하니까 자, 실수 부분만 영이 되게, 허수 부분은 영이 안 되게 하는 값은 바로 얼마냐? 일이다. 자, 일이 되겠어요. 십육 번. 자, 여기는 지금 영 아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얘는 파-, 실수 부분 팔, b는 영. 이십 번. 자, 십구 번까지 여러분 하고요. 나누기 다음 시간에 할게요.